아래 조건을 만족시키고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 팔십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섯 번째 항을 구해주세요. 모든 항은 자연수다. 일단 현재로서는 별 의미가 없어 보이고 첫째 항 하나 주어졌고 부등식 하나 주어졌어요. 그리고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k의 개수를 an 플러스 이다 라고 약속을 했지. 에, 맞습니까? 그러면 자연수 k의 개수면 제가 예를 들어 볼게. 이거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개수 몇 개? 여덟 개죠. 여덟 개입니다. 이쪽 둘 다 정수면 얘에서 얘 빼고 플러스 일한 게 자연수 k의 개수죠. 지금 여기 일로 스타트하면 너무 쉬우니까 제가 이렇게 해볼게. 이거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개수는 몇 개? 아홉 개죠. 여기 오, 육, 칠, 팔, 구 막 이렇게 세시면 안 돼. 문자로 나왔을 때 구할 수가 없습니다. 둘 다 등호가 들어가 있으면 얘에서 얘 빼고 플러스 일이죠. 양쪽이 다 정수일 때. 여기까지 문제 없어? 자, 그럼 결국 이 부등식은 뭐에 관한 부등식이야? 어떤 문자? k에 관한 부등식이죠. 그러니까 저 부등식을, 이 부등식은 an을 기준으로 표현이 돼 있는데 k에 관한 부등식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 모양이 나와야 되니까. 자, 그럼 제가 이 부등식을 쪼개 써볼게요. 쪼개 쓰면 이쪽은 n 플러스 오는 양수죠. 여기다 갖다 곱하면 될 거야. 이렇게 되겠고, 이 부등식은 이쪽 양변에 n 곱하면 n 곱하기 an보다는 k가 같거나 커야 되지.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돼? 다르게만 표현한 거예요. 다르게 표현했는데 여기 이제 이 힌트가 왜 주어졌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자연수래. 그럼 이거 자연수죠. n도 자연수니까. 얘도 자연수입니다. 그럼 이걸 만족하는 k의 개수를 먼저 구해볼게. 그럼 k의 개수는 이쪽에서 이쪽 빼고 플러스 일 하면 되지. 양쪽이 다 자연수니까. 이쪽에서 이쪽 빼고 플러스 일 하면 그게 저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개수입니다. 그럼 여기 nan, nan 없고 오에이엔 플러스 일 나오죠. 자, 여기까지 됩니까? 되죠? 이걸 뭐라고 부르지? A, n 플러스 일이 아니라 n 플러스 이라고 부르자라고 했습니다. 점화식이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까지 됐어요? 음. 자, 그러면 지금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 주어졌거든. 팔십일이라고. 그리고 첫 번째 항이 주어졌습니다. 제가 n에 일을 집어넣으면 에이 삼은 오 에이 일 플러스 일이에요. 자, 그럼 얘가 일이니까 이건 육이지. 그 다음에 차례대로 집어넣으면 n에 이 집어넣으면 얘는 모르겠고 두 번째 항이 뭔지 모르니까 n에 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세 번째 항에 오 곱하고 일 더한 거니까 삼십일이에요. 마, 맞지? 자, 이제 써볼게. 에이 일은 문제 일이라고 주어졌습니다. 두 번째 항은 제가 몰라요. 모르니까 에이 이. 세 번째 항은 육. 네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으로 표현했더니 오 에이 이 플러스 일. 다섯 번째 항은 삼십일. 이렇게 되지. 근데 이거 다 더한 게 뭐래? 팔십일. 주어졌어. 그러면 문자는 요거, 요거 육 에이 이고 이거 갖다 넘기면 오십이고 사십이. 자, 그럼 두 번째 항은 칠이다 라고 구할 수 있죠. 맞습니까? 두 번째 항이 칠이면 얘는 오, 칠에 삼십오 더하기 일이니까 삼십육이겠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에이 육을 구하래요. 에이 육은 네 번째 항의 두 번째 뒤에 항이지. 한 번 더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 n에 사 집어넣으면 에이 육은 오 에이 사 플러스 일입니다. 근데 에이 사를 제가 구했으니까 여기다 오 곱하시고, 맞아? 일 더하면 백팔십일 나오죠. 어, 사 번에 있습니다. 사 번에.